좋은 회사를 찾으십니까? 투명하고 정직한 회사를 찾으십니까? 이 회사, 저 회사 다 알아보신 다음에 마지막에 상담 문의하세요. 정확합니다. 네, 충성. 자, 안녕하십니까, 윤대리입니다. 자, 금일은 2022년 2월 22일 2222222. 네, 2022년 2월 22일 네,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각은 오전 11시 22분, 네, 25분을 향해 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 나온 곳은 춘의동입니다. 춘의동. 자, 어저께 조금 힘들어서 좀 일찍 눈을 떴고, 자, 씻자마자 콜을 하나 잡았어요. 삼정동 BM. 네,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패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삼정동 BM 들어가는 거 첫 콜 요거 하나 잡아놨고요. 자, 두 번째 11시 30분에 출발하는 거 가양동. 제가 보통 BMW에서 2만원에 서울 쪽 나가는지는 않는데, 자, 빠르게 움직이려고 일부러 그냥 잡았습니다. 자, 가양동 갔다가 또 이제 부천 삼정동 쪽으로 들어와서 계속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오늘도 삼정동, 어저께는 진짜 없어가지고 오늘 좀 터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야, 오전부터 조금 아마 계속 나올 거라고 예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부터 시작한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제 영상 켰고요. 자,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콜 하고 아마 이제 세 번째 콜 잡을 때부터는 다시 그 문구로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2시 13분입니다. 자, 아까 가양 그 오토플렉스 도착해서 우리 제 친한 우리 불알 친구가 여기 근처에 회사 증미역 쪽에 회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점심하고 커피도 한잔 하면서 여유롭게 오랜만에 이런저런 수다 떨고 지금 돌려보내고 저는 콜을 하나 잡아서 지금 이쪽으로 넘어오고 있고 버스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탁송콜이고요. 자, 다시 부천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마루로 385번 길이면 아마 상동 쪽일 거예요. 그래서 이쪽 가서 다시 이제 삼정동 BMW 들어가서 또 오늘 열심히 탁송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내립니다. 현재 시각 3시 3분이고요. 자, 춘의동 조마루로 385번 길이 3보 테크노타거든요. 아, 예, 저도 이 신주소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 잘 도착했고 아직 삼정 DM이 뭐가 뜨는 게 없네요 지금. 예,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좀 벗어나고 가야 되겠습니다. 저 대야동이나 25,000원 되면 한번 가야 되겠네요. 일단 또 콜 잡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내립니다. 어우, 바람 엄청 부네. 자, 5시 36분이고요. 자, 별다른 콜이 없어서 아까 그 보여드렸던 대야동 그냥 2만원이 빠졌어요. 그래서 그냥 집도 가깝고 해서 집에 가 있다가 지금 요 춘의동 벤츠에서 이거 하나 콜 쪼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자, 15,000원부터 시작했던 거 18,000원, 2만원, 25,000원까지 올라서 바로 버스 타고 넘어왔습니다. 이거 부천역 남부역 가는 거예요. 예. 키로수로는 한 3km, 3.5km 요 정도밖에 운행 안 하는 거라서 일단 요거 가고, 만약에 신곡동에서 그 남부역에서 뭐 별다른 거 없으면 다시 집에 갔다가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시로 바뀌니까 뭐 그렇게 안 서둘러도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또 진행합니다. 네 번째 갈게요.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8시 7분이고요. 자, 여의도에 대리콜 타러 나왔습니다. 자, 여기부터 스타트고, 자, 오늘은 빨리빨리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한 지 한 10분 만에 콜 잡았고요. 오, 바람 엄청 부네요. 자, 어디냐, 동천동으로 갑니다. 수이 동천동 굿모닝 현대 5차인데 일단은 요거 고객님 전화드리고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좀 이따 뵈시죠. 현재 시각 8시 59분 됐고요. 자, 동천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어우, 정신없어. 자, 일단은 콜이 좀 뜨고 있고요. 동천역 쪽으로 좀 걸어가면서 좋은 콜 있으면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전동 어디야? 힐스테이트. 자, 있고, 그 다음에 로지도 계속 뜨고 있는데 일단 동천역 쪽에서 지금 콜이 좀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동한 다음에 좋은 콜 잡고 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정도껏 되면 그냥 잡고 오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입니다. 현재 시각 9시 10분 됐고요. 자, 동천역까지 딱 나왔는데 유타워 근처에서 요거 떠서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한 35분? 요 정도면 가니까, 자, 빠르게 이동해 볼게요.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9시 49분 됐습니다. 50분 딱 됐네요. 자, 초월 롯데 낙천대 아파트라는 곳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모란역을 경유해서 와서 요거는 요금이 3,000원 더 붙었어요. 그래서 48,000 포인트.
맞나요? 맞나? 네. 아니구나. 하여튼 48,000원에 네, 그렇게 온 것 같아요. 매출은 48,000원짜리죠. 48,000 포인트인 줄 알았네. 자, 이렇게 도착했고, 일단은 피크타임 다가오니까 괜찮은 거 서울 쪽으로 나가는 거 있으면 좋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0km 나야 되나? 경안동, 역시 경안동. 그 로지는, 자, 로지 봅시다. 자, 5km에 여주, 이렇게 있어요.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재미는 없는 것 같고, 일단 집중해서 좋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뵈시죠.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10분입니다. 자, 버스가 바로 오길래 경안동 행정복지센터, 제가 좋아하는 곳이죠. 이쪽까지 나왔고요. 자, 버스 타고 내리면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자, 아까 그 초월역에서 산일이라는 곳에서 잠원동이 티맵으로 떴었는데, 그거를 놓쳤어요, 제가. 안타깝게. 자, 일단은 그래도 요거 잡았고요. 금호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추천가입니다. 자, 빠르게 이동해 볼게요. 자, 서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뵈시죠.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10시 54분입니다. 자, 금호동 한신휴 아파트, 네, 잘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완전 언덕이네요, 언덕. 자, 저기 금남시장, 여기 금호역까지는 좀 걸어 나가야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아까 제가 올라오면서 마을버스를 보긴 봤는데 뭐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일단 용현동, 옥수동에 있었던 거 가격 살벌하네요. 자, 어제랑 좀 다른 모습을 좀 보여야 되겠죠, 저도. 예, 그래서 일단은 뭐 주는 대로 나오면 정말 정말 이건 아니다 싶은 <laughs> 그런 단가만 아니면 그냥 바로바로 주는 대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좀 역 근처로 나간 다음에 다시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1시 10분이고요. 자, 버스 타고 그냥 성수나 아니면은 오랜만에 이태원으로 갈 생각 갖고 있었는데, 자, 콜 하나 떠서 그냥 바로 잡았습니다. 자, 3번으로 갑니다. 3번. 자, 금액은 35,000원이고요. 35,000원이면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바로 눌렀고, 3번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뭐 9단지 근처겠죠. 뭐 어저께 갔었던 그 지역 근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2시 6분이고요. 자, 3번 시장 근처에 있는 3번 래미안 하이어스 아파트에 잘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계좌번호 그 5만원짜리 주셨거든요.
그리고 제 잔돈이 조금 오늘 부족해서 계좌번호를 보내준다고 말씀드렸는데, 야, 계좌번호가 안 떠오른다고 진짜, 와, 10분 겐세이를 <laughs> 놓으시는데, 와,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laughs> 야, 또 이런 경우 처음이네요. 뭐 제 잘못이죠. 예. 잔돈이 오늘따라 또 없어가지고, 아, 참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5,000원에도 뭐 제 욕심상은 주실 줄 알았는데, 아, 정확하게 또, 예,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단은 뭐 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잘 넘어왔고요. 현재 뭐 콜은 근처에는 없습니다. 예, 지금. 그래서 지금 뭐 어디지? 이쪽 일단 3번 시장 쪽인데 여기서 뭐 나올 수도 있거든요. 3번 시장. 예, 여기. 그러니까 여기 슬슬 금정역 쪽으로 좀 걸어가면서 반대편에 금정 SKV1 있죠. 예, 그래서 그쪽까지 가다 보면 또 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쪽까지 이동하면서 또 좋은 콜 있으면 잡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37분입니다. 자, 콜 없으면은 요거 빨간 버스 양지역 나가는 거 3030번이 살아있어서, 자, 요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야, 또 기가 막히게 역시 제가 예상했었던 그쪽에서 콜이 하나 떴습니다. 자, 뭐 집 쪽이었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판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딥니까? 이게 그래도. 자, 빠르게 움직여 볼게요. 자, 좀 이따 뵈시죠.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1시 9분 됐습니다. 자, 백현동에 잘 도착을 했고요. 자, 완전 꿀이었어요, 꿀. 이거 한 20분? 예, 한 18분, 20분 요 사이밖에 안 걸렸고, 네, 어찌됐건 잘 도착을 했습니다. 아, 철산 분당 서현동? 아, 너무 멀다, 이거는. 조금만, 예, 조금만 볼게요, 일단은. 자, 일단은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씨. <laughs> 자, 저 콜이 없나 보네요, 저쪽에도. 일단은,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해야 되겠네요. 일단, 기사님 있는 쪽으로 좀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좋은 콜 나오면은 택시를 쏘더라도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조금만 더 오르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1시 46분이고요. 자, 순회 이런 젠장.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아, 신림동이었는데, 와, 이런 젠장. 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비싼 금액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에이씨. 좀 이따 뵈실게요. 네, 아, 이분이 뭐가 잘못 찍으셨나? 하여튼 지금 저거 뭐죠? 콜마너로 다시 올라와서 잡았습니다. 이거 빠르게 좀 전화하고 넘어가 볼게요. 지금 거리가 조금 있어서, 자, 빠르게 <laughs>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신림 푸르지오 1차 아파트 잡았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현재 시각 2시 20분이고요. 자, 정자동 젤존타워에서 존버하고 있었습니다. 와, 아까 그놈 시기 때문에 아주 그냥 정자까지 걸어 나왔고요. 오늘 행군을 엄청 많이 하네요. 자, 바로 옆에서 동양파라곤 오피스텔에서 콜 하나 떴습니다. 원래 젤존타워 여기서 위례 가는 게 있었었는데 안 잡았어요. 위례 가면 또 집에 가기가 조금 애매해서 그래서 안 잡고 있다가, 자, 요거, 자, 일단 마포로 가겠습니다. 마포, 네, 3만원 이고요. 고객님 전화 드리고 빠르게 이동해 볼게요. 자, 마포에서 뵈시죠. 마포에는 엠버스도 다니니까 조금 괜찮네요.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은 2시 54분 됐고요. 자, 마포역 그 하나 오벨리스크, 그쪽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소요 시간은 한 30분 정도 소요된 것 같고요. 자, 위치는 아주 잘 떨어졌습니다. 아직 푸단 살아 있어서 조금의 최후의 5분, 네, 한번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콜이 옥길이, 예, 요거 갈게요. 요거 한강로 2가 요거 저거 뭐지? 택시 찬스 써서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복귀까지. 자, 빠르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좀 이따 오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자, 현재 시각은 3시 한 40분 된 것 같습니다. 자, 옥길동 자이에 잘 도착을 했고요. 자, 이거 저거 얘기하면서 아주 잘 왔습니다. 자, 지금 제 손에 든 거 뭐, 이 세핑 가방입니다. 세핑 가방. 자, 자녀 딸내미 키우고 있다니까, 야, 이 가방을 <laughs> 선물로 주셨어요. <laughs> 예, 이제 학교 가면 주라고, 야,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는 뭐 이제 콜이 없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멋있게 택시를 타고 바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손님한테 갈 때도, 야, 이게 아다리가 딱 맞아가지고, 예, 타다 넥스트 타고 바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아니, 타다 넥스트 타고 저 손님한테 갔어요. 그래서 3,500원 드렸습니다, 택시비. 자, 오늘 탁송하면서 또 집에 가서도 쉬고 나오고 다시 집에 가서 저녁 먹고 쉬고 나오고 그래서 체력적으로는 아직은 뭐 괜찮은데, 이제 내일 또 우리에게는 항상 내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조금 근무 시간은 좀 길었죠. 뭐 물론 뭐 친구 만나서 식사도 하고 쉬고 이랬지만, 그래도 어찌됐건 밖에 있었던 시간이 많다 보니까 또 우연치 않게 어제와 다른 오늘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오늘 정말 좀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여기 앞에 큰 길가 나가서 택시 타고 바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추운데 고생 많이들 하셨습니다. 머리 봐요, 막 땀도 나고 막 얼고 막 그래가지고 정신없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충성 감사합니다.